이재명 대통령은 대학 수학능력시험 D-100일인 5일 수험생들에게 지금의 노력이 여러분의 꿈을 꽃피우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 대통령이 이날 페이스북에 올린 D-100 충분히 자랑스러운 여러분께라는 제목의 글에서 남은 100일 끝까지 자신을 믿고 담대히 걸어갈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한다고 밝혔다. 이 시간이 누군가에겐 무척 길게 또 다른 누군가에겐 짧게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지금 여기까지 온 여러분 모두 그 자체로 이미 대단하다는 사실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주저앉고 싶은 순간도 포기하고 싶은 날도 있었겠지만 자신을 다잡고 끝내 다시 일어선 여러분이 참 자랑스럽다며 크고 작은 성공과 실패의 과정을 통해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한 뼘 더 성장했을 것이라고 전했다. 또 든든한 가족과 친구, 선생님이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며 무엇보다 스스로를 다정히 돌보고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격려했다. 아울러 일찌감치 진로를 정해 수능 준비 대신 각자의 분야에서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는 분들께는 격려와 축하를 함께 전한다면서 앞으로 펼쳐질 빛나는 미래를 온 마음으로 응원한다고 덧붙였다.